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낮지만 낮에는 기온이 급격하게 올라가서 완연한 봄 날씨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활동하기도 좋고 나들이 가기도 좋고 다 괜찮은데 너무 건조합니다. 이런 날씨에는 항상 불조심을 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건조하다 보니 가습기 사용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저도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가습기 하나를 준비할까 싶어서 토리 물병 가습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가격은 이만 원 정도로 아주 부담스럽지 않아서 저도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괜찮을까? 지금부터 리뷰를 한번 진행해보죠. 일단 제품이 작다 보니 박스의 사이즈도 아주 작습니다. 안쪽을 열어보면 뭐 별거는 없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설명서와 어댑터, 물병 연결 캡, 본체 이렇게가 전부예요. 설명서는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미리 한번 읽어보고 사용하면 좋지만 이게 너무 간단한 원리로 작동하기 때문에 읽어보시지 않아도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토리 생수병 가습기의 경우 오백 밀리리터에서 이 리터까지 생수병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습 능력은 시간당 백 밀리리터라고 합니다. 실제 사용해보니 이십사 시간 동안 일 점 오 리터 페트병 하나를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정도였습니다. 사용법은 다이얼을 돌리면 on off가 되고 가습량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사용법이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릴 뭐 그런 건덕지도 없는 아주 간단한 원리로 작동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페트병에 물을 넣고 연결 캡을 돌려서 잠궈주면 일단 사용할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물이 채워진 페트병을 이제 토리 생수병 가습기에 꽂아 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는 다이얼을 돌려서 가습량을 적절하게 조절해주면 됩니다. 하지만 가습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다이얼을 최대치로 돌려놓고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처음 가동을 시작하고 바로 분무가 눈으로 보일 정도는 안 되고요. 한 1시간 정도 놔두면 이제 그때서야 하얀색 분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제품 무게가 사백삼십칠 그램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필요한 위치에 갖다 놓고 쓰기에는 아주 괜찮은 제품입니다. 하지만 페트병을 세워놓는 방식이라서 실수로 부딪혀서 이게 쓰러지는 경우도 제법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사용한 후 물을 새로 보충하기 위해서는 토리 생수병 가습기 본체에 있는 물을 전부 버려야 합니다. 그런 다음 페트병의 연결 캡을 돌려서 열고 그 안에 다시 물을 주입해야 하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너무 귀찮습니다. 만약에 본체에 물을 비우지 않고 그냥 사용했다가는 이렇게 물이 넘치는 그런 사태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유에스비 전원을 사용하는 미스트 같은 그런 작은 가습기보다는 확실히 분무량은 많더라고요. 저렴한 가격에 아무데나 놔두고 쓸 수 있는 장점 때문에 제가 한 두 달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하죠. 그것은 다름 아닌 소음 때문인데요. 어느 정도 적당하게 났으면 상관없는데 정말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심하게 났습니다.
결국엔 쓰레기통으로 향했죠. 아무리 가격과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내구성은 지켜줘야 하지 않을까요? 아무튼 무척 실망한 제품이라서 두고두고 기억 속에 오래 남을 것 같습니다. 싼 게 비지떡이네요. 에라이.